처음에는 심해 속에서 아무것도 알아보기 어려웠지만 점차 먼지와 흐릿한 빛 사이로 무언가의 형체가 조금씩 보이기 시작했다. 생기 없이 돌아다니며 간혹 웃음을 짓는 존재는 사람이었다. 그들의 얼굴은 얼이 빠진 듯 텅 비어 보였고 눈은 생기를 잃어 깊은 공허함이 느껴졌다. 진흙을 헤치며 좀비들이 일하고 있었다. 그들은 말없이 진흙을 나르고 새로운 구조물들을 만들고 있었다. 심해의 다른 구역에서는 좀비들이 분주히 움직이고 있었는데 자세히 보니 그들은 손에 든 바구니에 산호초와 보석을 채워 옮기고 있었다. 또 다른 구역에서는 물고기 잡는 소리와 물이 튀는 소리가 주위를 가득 채웠다. 그들은 소형 물고기, 오징어, 새우 같은 무척추 동물, 그리고 작은 해조류들을 잡고 있었다. 그들은 힘든 노동 후에 무엇을 얻습니까? 툴라가 대답했다. 그저 먹이를 주고 진흙을 옮기거나 산호를 채집하거나 플랑크톤을 잡으라고 하면 돼. 인간이었을 때의 습성이 남아있어서 그래. 반짝이는 진주를 보여주면 눈을 빛내며 다가오지. 그들은 진주 하나를 얻기 위해 수백 시간 동안 동물의 사체를 치운단다.